예, 반갑습니다. 리더스클럽의 매니저 리더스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그쵸, 골드를 매수하자, 그쵸? 골드를 매수하자. 조금 있으면 위로 팡 하고 칩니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쵸? 그렇죠? 위로 빵 하고 친다고 말씀드렸죠. 아닌가요? 예, 그렇죠. 빵 하고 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coughs> 첫 번째 이유가 우선은 고가 부근까지 한번 위로 올려쳤었어요. 고가 부근까지 한번 올려쳤거든요. 올려치고 내린 거죠. 그리고는 어떻게 보시면 제가 아까부터 계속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 보십시오. 이거 240분봉의 중심선 돌파 그림이다. 오늘. 그쵸? 제가 오늘 장중에 계속 말씀드렸죠. 골드가 중심선 돌파 그림이다. 그쵸? 예, 중심선 돌파 그림이다. <coughs> 그래서 언제 위로 칠 것이냐? 언제 위로 칠 것이냐? 그때 밑에 있다가 갑자기 한번 위로 팡 하고 올려쳤어요. 올려치자마자 내려오길래 바로 우리가 매수 잡았죠. 그쵸? 이거 비중 실으십시오. 위로 갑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그냥 올려쳤다, 내 잘했다, 이게 아니에요. 이 다음에 행태가 중요한 겁니다. 아셨죠? 잘 들어보세요. 우선은 첫 번째로 1분봉에서 한번 위로 빵 하고 쳤어요. 그렇죠? 1분봉에서 위로 한번 빡 하고 쳤습니다. 사실 이때 이제 저항이 조금 남아 있었어요. 저항이 조금 남아 있었습니다. 뭐냐면 일봉에 보시면은 일봉이라든지 960분봉이라든지 저항이 조금 남아 있었어요. 갭이 조금 존재했었죠. 갭이 존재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한 번 더 위로 치겠구나. 그리고는 두 번째 봉이 바로 1분 후에 두 번째 봉이 올려쳤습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어떻게 했죠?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수익 실현해버렸죠. 수익 실현을 해버렸죠. 네. 왜 수익 실현을 했을까요? 수익 실현을 왜 했을까요? 계속 오르는데 왜 수익 실현을 했을까요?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이에요. 저항을 돌파했죠. 아니요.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이에요. 아, 그러면 얘는 기준봉이구나 라는 걸 여기서부터 좀 빠지겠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저항이 있잖아요. 저항이 존재합니다. 그 첫 번째 봉이 저항 밑에 있었어요. 다음 봉이 빵 치면서 저항 위로 탁 올라갔습니다. 아, 이거 기준봉이다. 아시겠어요? 뭐든지 저항을 뚫고 나가면 한번 쉬었다 갑니다. 이해가 되세요? 무슨 말인지? 저항을 뚫으면 쉬었다 갑니다. 이런 경우들은 허닥이 많이 나오죠. 그러면은 보세요. 나는 지금 1분봉을 보고 있었던 게 아니라 1분봉을 보고 있었던 게 아니라 뭘 보고 있었냐면은 1봉 960분봉을 막 보고 있었습니다. 1봉과 960분봉. 요거를 뚫냐 못 뚫냐 이걸 보고 있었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딱 뚫는 순간에 오케이, 이거는 여기서 한번 쉬어간다. 왜? 저항을 뚫었으니까 청산하세요. 그래서 그진 우리 최고가 부근에서 청산을 했어요. 그렇죠? 최고가 부근에서 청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밑으로 주주주주 새죠? 그렇죠? 한번 쉬어야 되니까 밑으로 셉니다. 그렇죠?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지금 이 솟은 이 봉이, 예? 솟아있는 이 봉이 뭐죠? 솟아있는 이 봉이 뭡니까? 그쵸? 기준봉이죠. 얘가 지금 올랐는데 내리려면은 비교봉을 형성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런데 이렇게 급박하게 오른 애가 5분, 10분, 30분, 40분 동안 걸리면서 비교봉 형성하나요? 절대 안 그렇습니다. 몇 분간 탁탁탁탁 내리고는 다시 고가를 갱신하죠. 그쵸? 비교봉을 만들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했죠? 여기서 쓸어 담았죠. 다시 또 쓸어 담았죠. 그쵸? 그리고는 또 위로 팡 하고 쳤어요. 뭡니까? 오르는데 우리 바로 쳐버렸죠. 왜 쳤을까요? 막 오르는데 우리가 청산해버렸잖아. 왜 청산했을까요? 비교봉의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이죠. 비교봉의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청산을 해버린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coughs> 그리고 기다렸는데 아까 제가 이거 보여드렸죠? 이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틱봉에서 기준봉과 비교봉입니다.
틱봉에서 기준봉과 비교봉입니다. 그런데 뭐가 없다? 뭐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뭐가 없다? 저항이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가로 열고 A 플러스 B 가로 닫고 플러스 C가 있어야 되는데 플러스 C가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단기 하락이죠. 그쵸? 단기 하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고점 대비 한 35틱 쭉 밀려버리죠. 그쵸? 고점 대비 한 35틱 쭉 밀리고는 다시 들어 올리는 그림이 나오죠. 자, 지금 한번 보세요. 지금 만일에요. 지금 보시면 모든 게 다 뚫고 나가 있는 상태예요. 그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기준봉, 비교봉 나온다고 매도를 잡나요? 매도를 잡습니까? 네? 이럴 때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됩니까? 이 다음에는, 이런 다음에 어떻게 매매를 해야 돼요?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매매를 하셔야 됩니까? 이 다음엔 여러분 무슨 매매를 해야 되죠? 이미 480도 중심선 뚫었고 960도 중심선 뚫었고, 그렇죠? 갭 메꾸기 내지 3번 자리에서 매매해야죠. 이제 기다리는 거죠. 기다려. 뭘? 다음 봉이 발생하는 그 시간을 기다렸다가 3번 자리가 발생하면 다시 매수 잡는 거죠. 그때까지는 어떻게 해야 되죠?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쵸? 그쵸? 이제 이해가 되시죠? 어떻게 매매를, 이렇게 팡 하고 움직였을 때는 기준봉 나오면은, 자, 잘 들으세요. 보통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반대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셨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요. 여기서 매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도를 가지고 있어요. 예? 근데 위로 빵 쳤어. 허거덩 하고는 사이에 마음이 철렁하는 사이에 얘가 한 번 더 위로 팍 하고 쳤어요. 순식간에 한 7, 80만 원 손실이 났습니다. 한 계약 가지고. 예를 들어서 하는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그렇죠. 떨어졌을 때 스위칭을 잡아야죠. 왜? 비교봉 만들기 위해서 올릴 거니까. 그쵸? 오늘 우리가 땅땅 하고 두 번 먹었던 게 이런 식으로 먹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새겨 놓으세요. 이거는 순식간에 일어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 하셔야 됩니다. 예? 아셨죠? 네? 한번 위로 팍 칠다 해서, 예? 바로 그게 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넘팜이죠. 넘팜. 넘팜. 한 달에 한 번 발생하죠. 비농업 지수. 그때도 똑같아요. 위로 팡 하고 치잖아요. 그러면 기다려. 몇 분간, 한 5분, 6분 기다려. 그리고는 어떻게? 걔가 내려와 있겠죠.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내려와 있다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넘팜도 똑같아요. 그러면은 내려와서 막 옆으로 옆으로 왔다리 갔다리 했대. 그냥 아까 올라쳤던 방향으로 다시 또 잡는 거예요. 그러면요, 순식간에 또 엄청난 수익이 따다다다닥 나와요. 이거 넘팜 할 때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셨죠? 아셨죠? 예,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자, 수익 나신 분들 매매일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